네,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제가 코아시아 6,400원에 10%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6,400원이요?
네네.
아, 그래요. 이 8월에 사신 거예요?
네.
왜요?
많이 좀 떨어졌나 싶어서 그냥 사놨는데요.
네.
그래서 조금만 더 떨어지면 이걸 추가를 좀 할까 하는데 괜찮을지.
제가 일단은 저한테 괜찮은지가 아니라 같이 보면서 괜찮은지 시청자님이 판단하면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왜냐하면 너무 자기 돈에 대해서 무책임한 거예요. 아, 적어도 안 보잖아요, 뭐를. 뭘 안 보냐? 재무제표를 분석을 하라는 게 아니라 그냥 보기만 제발 좀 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저는 그냥 눈으로 그림 감상하듯이라도 한번 봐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어렵다라고 자꾸 생각을 하는데 그걸 자꾸 뭐 해석을 하고 분석을 하고 뭘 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지 보는 건 안 어려워요.
네.
그죠? 손바닥 한번 보세요. 어려워요? 우리가 손바닥 보는 게 어려울까요? 안 어려워요. 그냥 보면 되지.
아니요.
그죠? 그리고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마우스 한번 보세요.
네.
어려우세요? 자, 어려우세요? 보는 거 어려워요? 쉽죠? 그냥 눈으로 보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런 이야기예요.
네.
재무제표 보겠습니다.
네. 나 재무제표, 네, 알았습니다.
봅시다. 보여준다고요. 지금 TV에다가. TV 보고 계세요?
네네.
TV 지금 보면 제가 재무제표를 띄워놨어요. 이 회사의 재무제표입니다. 딴 거 볼 필요 없어요. 뭐 말 어렵지도 않잖아. 우리 한글이 되잖아요. 영업이익, 뭔지 대충은 알잖아요. 뭘 의미하는 건지 대충은 알잖아요. 그죠?
네네.
이익이란 말이 붙어 있으니까 대충은 알 거 아니에요. 이 회사가 버는 돈이겠네요. 자, 그 옆으로 쭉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봐보세요. 한번. 돈을 벌고 있는 회사인가 돈을 안 벌고 있는 회사인가를 한번 보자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그냥 보자는 거예요. 해석하지 마요. 그냥 봐봐요. 돈을 법니까 못 법니까?
계속 마이너스라는 것 같네요.
자, 마이너스가 2021년에 133억이었고 지금 2023년 255억이네요. 마이너스가 늘어요, 줄어요?
늘고 있어요.
그럼 자, 2020년 전에 코로나 때는 코로나 전에 200억 벌던 회사가 코로나 이후로 지금 4년 연속으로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자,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여요?
안 좋아 보이네요.
뭘 더 이야기할까요? 근데 이걸 지금 뭐 더 내려가면 떨어져서 샀고 더 내려가면 사겠다고요?
아, 네.
저는 뭘 생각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다니까. 보셨어야죠.
네.
재무제표를 보셨어야죠, 적어도. 그러니까 안 보니까 이런 일이 발생이 되는 거라고요. 적어도 한 번만 봤으면 분석을 해라는 것도 아니고 대단히 공부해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증권사에서 보여주는 이거 재무제표 딸랑 이거 그냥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우스 클릭 딱딱 하면 보이는 거예요. 이걸 한 번만 보셨으면 안 샀을 거고 추가 매수한다는 생각을 안 하겠지요. 왜냐하면 주식시장에서는 이렇게 4년 연속 적자가 돼버리면은 휴대폰 부품 관련 부품 이렇게 만들고 있는 또는 반도체 쪽으로 이렇게 엮여 있기도 한 이런 제조업 쪽들의 문제는 뭐냐면 4년 연속 적자가 나게 되면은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
네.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이 신용으로 매매를 못하기 때문에 신용 물량이 다 튀어나와 버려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매도 물량 엄청 나오게 되고 그걸로 인해서 회사가 돈을 이렇게 못 벌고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1년 더 적자가 나버리게 된다.
음,
그러니까 올해까지 적자인데 내년이 적자다 하면은 내년까지만 거래가 되고 그 이후로는 거래 정지가 됩니다. 왜냐하면 상폐 위기에 놓이는 거예요. 상장 폐지 무서워하잖아요. 돈 다 날릴까 봐. 그런 위기가 이제 내년이에요. 내년까지예요. 내년 이제 관리 종목이 될 것 같고 그러면 그 관리 종목 들어왔을 때 애들이 거기에 이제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흑자로 바꿔야 되는데 그게 어렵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재무제표에 손을 대기 시작을 해요. 그럼 유상증자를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감자를 한다거나 그러면 주가가 또 폭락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은 주가가 지금 뭐 3,000원이 아니라 그 이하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위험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네.
관리 종목 들어가면 거의 하한가입니다. 바로. 바로 30% 폭락입니다.
네.
근데 뭘 추가 매수를 해요. 잘못 샀지 일단 1차적으로.
아, 네. 네.
그러니 단기 반등이 나올 때 탈출하는 방법 말고는 지금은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손실을 각오하고 만약에 얘가 단기적으로 조금 반등이 나와준다면 5,600원이 되었든 뭐 한 5,700원이 되었든 5,400원이 되었든 저 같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매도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애초에 시작이 잘못됐어요, 이거를.
아, 네네네. 아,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추가 매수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보세요. 그냥 한 번만 보세요. 분석 말고.
네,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